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민권센터의 회장 정승진입니다. 이민개혁법안을 둘러싼 공방전이 이 여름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이민자 사회에서는 연방 상원에서 이민개혁법안을 통과시킨 여세를 몰아 연방 하원의 마지막 고비를 넘으려고 다양한 캠페인과 로비 활동을 벌리며 비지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민개혁을 반대하는 반이민 세력들도 이민개혁 법안이 연방 하원을 통과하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민개혁의 문을 여는 열쇠는 이민개혁 법안을 반대하는 연방 하원의 공화당 의원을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에 있습니다. 이민자 단체들은 전국적으로 서로 공조하면서 각 지역별로 설득 가능성이 있는 공화당 연방 하원들의 명단을 만들고 해당 의원들을 대상으로 집중적인 캠페인과 로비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캠페인의 가시적인 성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롱아일랜드가 지역구이며 한인 사회에도 잘 알려진 피터 킹 공화당 하원 의원의 경우 피터 킹 의원이 이민 개혁에 대한 본인의 입장을 선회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터 킹 의원은 공화당 연방 하원 중에서도 중진급의 지도적인 위치에 있는 의원입니다. 피터 킹 의원은 과거에는 이민개혁법안 반대는 물론 가장 앞장서서 반이민적인 정책들을 추진해온 이민개혁 반대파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피터 킹 의원이 이민개혁법안 추진을 고려하겠다라는 입장으로 선회하고 있으며 우리가 계속 노력하면 이민개혁법안 찬성으로 견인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이민개혁법안이 연방 하원을 통과할 수 있을지는 매우 불투명하며 낙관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민개혁 반대 세력이 공화당이 다수당인 연방 하원에서 매우 견고한 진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8월은 연방의회가 휴회를 하기 때문에 8월 한 달 동안 모든 의원들이 워싱턴 DC에서 자신들의 지역구로 돌아옵니다. 이때를 맞추어 이민자 진영은 물론 반이민 진영에서도 지역구로 돌아온 의원들에게 압력을 가하려는 다양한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9월 초에 다시 의회가 열리면 지역 구민들의 의견을 듣고 워싱턴 DC로 돌아온 연방 하원 의원들이 어떠한 입장 변화를 보일 것인가가 또 하나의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에 맞추어 이민자 단체들은 8월에는 전국 각지에서 지역구에 돌아온 연방 하원 의원들을 설득하기 위한 활동에 집중하고 9월 초에는 의회가 다시 열리는 때에 맞추어 워싱턴 DC에서 이민개혁을 촉구하는 대규모 집회를 개최하여 법안 추진의 동력을 다시 한번 만들어낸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반이민 단체들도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반이민 단체인 넘버 USA가 최근에 주도한 전국 전화회의에 무려 5만 8천 명 이상이 참여하여 이민개혁법안 저지를 위한 실행 계획을 세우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8월 한 달 연방의회는 휴회를 하지만 이민개혁 찬성과 반대 진영 간의 팽팽한 줄다리기는 계속됩니다. 함께 힘을 모읍시다. 감사합니다.